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여러분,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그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으나 천재적인 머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25세에 과거에 급제하고 고종 임금을 모셨으며 민비의 총애를 입었습니다. 그의 나이 27세에 갑신정변이 일어나 왕이 위태롭게 되었을 때 왕을 보호하고 갑신정변 연루자들을 뿌리 뽑는 데 앞장섰습니다. 이런 유능하고 충성스런 그를 왕은 더욱 사랑하였습니다. 그는 미국이 세계를 주도할 것이라고 생각하여 일찍부터 영어를 배웠고 미국 사절단의 수행원으로 갔으며 미국의 대리공사가 되어 대미 외교의 1인자가 되었습니다. 민비가 시해되는 을미사변이 일어난 후 독립협회가 조직되었을 때 그는 창립총회 위원장이 되었습니다. 그는 그 총회에서 연설했습니다. 조선이 독립을 하면 미국과 같이 부강한 나라가 될 것이며 만일 조선 인민이 단결하지 못하고 서로 싸우거나 해치면 남의 종이 될 것입니다. 그는 상당한 재산을 독립문 건설을 위해 헌금하였습니다. 독립문의 남쪽 부분은 한글로 북쪽 부분은 한자로 쓰여졌는데 모두 그가 썼습니다. 당대 명필이었던 것이죠. 1895년 갑오내각이 구성되었을 때 일본을 배척하고 고종을 중심으로 왕권을 강화시키는 데 앞장선 분입니다. 과연 이분은 누구일까요? 어떤 애국지사일까요? 놀랍게도 그는 그 이름도 유명한 이완용입니다. 1905년 대한제국의 항무 대신으로 을사조약 체결을 주도하여 외교권을 일본에게 넘겨주는 데 앞장선 을사오적의 대표자지요. 이후 내각의 총리 대신이 되어 고종을 폐위시키는 데 앞장섰습니다. 결국 1910년 한일 합방을 성사시키고 일제로부터 후작 작위를 받았으며 끝까지 친일 부역에 앞장섰습니다. 와, 한 인간이 이렇게 철저히 배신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애국자에서 매국노로, 대한제국의 젊은 희망에서 일제의 후작으로 변신하였습니다. 그가 원래부터 매국노의 DNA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중간에 변심한 것일까요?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능력 있는 사람이 마음을 잘못 먹으면 개인에게도 국가에게도 돌이킬 수 없는 불행한 일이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유다 나라의 12대 왕이었던 웃시야입니다. 웃시야는 16세의 왕위에 올라 무려 52년간 다스렸습니다. 다 무너져가는 나라를 물려받았는데 그의 손에서 유다는 솔로몬 이후 최고의 전성기를 구가합니다. 그는 군대를 재정비하고 수도 예루살렘 방비를 강화하고 무기와 병거를 증강하였습니다. 특히 화살과 큰 돌을 쏘는 투석기를 발명하여 성곽 위에 배치하였습니다. 그는 주변 나라들과 싸워 연전연승하고 조공을 받았습니다. 국내적으로도 광야에 망대를 세우고 우물을 파고 가축을 키우고 포도원을 조성하여 농업과 축산업을 진흥시켰습니다. 그의 손에서 나라는 부강해졌고 영토도 배나 확장되었고 백성들은 태평성대를 누렸습니다. 그의 이름이 멀리 퍼져 다른 나라들이 유다를 두려워하였습니다. 신앙적으로도 뛰어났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정직한 사람이었고 예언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나가던 웃시야 왕이 교만해져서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고 말았습니다. 여호와 성전의 분향단에서 제사장만 할 수 있는 분향을 하려 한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만류하는데도 강행하다가 그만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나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그는 그 이후 죽는 날까지 별궁에서 기거하면서 격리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불행한 최후를 마친 것입니다.
하나님, 어째서 사람들은 잘 되면 교만해지는 것일까요? 잘 나갈 때 더욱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할 수는 없을까요? 저의 기나긴 인생 여정에서 처음과 끝이 같기를 원합니다. 특히 성공하고 잘 되었을 때 더욱 넘어질까 조심조심 하겠습니다. 저의 연약한 의지를 굳게 하소서.